아니, 목소리가 너무 청량해서.
예. 아, 좀 쑥스럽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월악찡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렸죠? 예. 하긴 그래요. 예. 곰도 동면을 하듯 저도 조금 동면을 했습니다. 오랜만에 시작도 할 겸 소장님이랑 한번 대화를 한번 나눠볼까 해요. 뭐 항상 어려운 관계지만 그래도 한번 오랜만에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요. 원래 1인자한테 가기란 쉽지가 않거든요. 하지만 뭐 오늘 저처럼 하시면은 뭐 사회생활, 뭐 조직생활 잘 하실 수 있습니다. 소장님 김태형입니다. 예. 그러니까 예.
예, 어서 오시오. 예. 어서 오세요.
예. 어제 저기 잠 잘 주무셨어요? 저희?
그럼요. 예.
그래요?
아, 뭐, 왜요?
저는 잘 못 잤는데. 아니, 자꾸 머릿속에 저기 소장님이 나타나서 잠을 잘 못 잤어요.
좀 격화될 일이군요, 오늘.
아, 그렇죠. 예. 예. 아니, 이제 지금 3월 3일이 좀 국립공원의 날이잖아요. 그래서 공원의 날이면서도 국립공원에서 뭐 어떤 덕담, 예, 한 말씀 좀.
글쎄요, 뭐 국립공원은 항상 여러분들 반기고 있습니다. 아, 국립공원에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마음이 자연과 함께 동화될 수 있는 국립공원에 한번 찾아오시면은 마음도 홀가분해지고 좋은 일들이 좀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
어휴, 굉장히, 예.
여러분 환영합니다. 어서 오세요.
아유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아니, 사시는 데가 혹시 청량리세요?
예? 왜 갑자기?
아니, 목소리가 너무 청량해서.
예. 이런 말씀 하셔도 되나요?
아, 예, 뭐 괜찮습니다. 예, 예, 뭐 상관없고. 그러면 이제 그 봄이고 이제 앞으로 많은 탐방객이나 국민 여러분께서 이제 국립공원에 오실 텐데 딱 이 세 가지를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. 뭐가 있을까요?
여러분들이 지금 시대에 본인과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.
네.
그래서 코로나19에 대한, 19 바이러스에 대한 방역수칙을 철저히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.
상대방을 배려하자. 방역수칙.
우선적으로.
예.
두 번째는 국립공원은 사람과 자연이 함께 어우러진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본인이 집에서 앞에 정원에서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것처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줬으면 좋겠다.
네.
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흔적이 없게 돌아가실 때는 흔적을 좀 지우고 가셨으면 좋겠다.
쓰레기를 버리지 말자.
그렇습니다.
아, 네.
그래서 그렇게 지켜야만 본인도 중요하지만은 현 세대보다 미래를 살고 있는 후손들한테, 우리 아이들한테 그대로 물려주는 자산이기 때문에 그 세 가지만 좀 준수해서 생활 잠깐 오셔가지고 마음껏 즐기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
물려줄 수 있다. 예. 그런데 굉장히 좋은 말씀이시죠. 말씀이고 다 지켜야 되는데 이 월악찡의 생각은 좀 달라요. 월악찡의 생각은 이 세 가지를 정말 지켜야 되는데 뭔지 아십니까 혹시?
뭘까요?
모르시겠죠. 근데 이게 소장님부터도 뭘 안 지키고 계시는 게 있어요.
네, 좀 궁금합니다.
한 가지 중에.
아, 그래요?
예. 근데 이 세 가지 안 되면은 국립공원 오시면 안 됩니다. 첫 번째, 지금 산불 기간이잖아요. 그럼 담배를 피우면 됩니까? 안 됩니까?
안 되죠.
네, 담배 피우면 안 됩니다. 두 번째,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쓰레기 버리면 안 됩니다. 소장님. 근데 세 번째가 굉장히 어려워요. 소장님도 지금 안 되시고 계셔서 이 세 번째까지 이제 이런 뭐 이거 정말 못 지킨다 하면은 아무도 못 올 것 같아요. 국립공원에. 뭔지 아십니까? 월악산에 와서 월악징을 사랑하지 않기?
사랑하지 않기?
네.
그럼
소장님도 지금 저를 사랑하고, 너무 저 굉장히 dangerous 하거든요. 네. 또 우유 좋아하시잖아요. 네? 저도 우유 좋아합니다. 네. I love you. 그 청량리에 사시는 저희 월악산 목소리가 청량하신 소장님. 예. 그리고 예, 저를 짝사랑하시지만 사랑할 수 없는 그런 관계인 또 우리의 관계. 여러분, 월악찡 이제 시작합니다. 많이 좋아해 주세요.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예, 좀 인사하시고 갈까요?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